네, 안녕하세요. 다육천하 티비의 바나다입니다. 오늘 제가 좀 멀리 나왔어요. 그, 저, 지수야 놀자님이라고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 중에서 한 분이 계시는데, 저희가 그 직배 내려오냐고 일단 내려와가지고 이제 물건도 갖다 드릴 겸 뭐 여기 어떻게 키핑장이 어디에 계시는지 뭐 궁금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내려왔어요. 여기는 모모랜드라고 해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충남 금산 쪽에 계시네요. 충남 금산에 있는 모모 다육이라고 해요. 모모 다육이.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하우스 가지고 계신 사장님 저기 해가지고 주차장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넓게 주차장도 구조가 돼 있고요. 자, 여기 안에 이렇게 뭐 들어가서 봐볼게요. 이렇게 노숙도 이렇게 하고 계시고, 현재 뭐 코노나 닙톱스 요런 종류도 많이 가지고 계시고, 실내 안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군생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국민 군생 같은 경우들이 사장님이 원체 깔끔하게 저기 하셔가지고 정리정돈도 잘 돼 있고, 자, 이렇게 군생들도 원체 많으세요. 가지고 계신 게. 이제 여기에서도 판매도 많이 하시고 계시는데, 요런 상종류들, 요렇게 철화에서 풀린 애들, 요런 애들도 많이 가지고 계시고, 자, 요렇게 지금 더우셔가지고 이불을 지금 덮어놓은 상태예요. 어, 화분도 여기 입구 쪽에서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지금 화분도 지금 판매를 하고 계세요. 하고 계시는 게. 그리고 여기 지수야 놀자님이라고 해가셔가지고 지금 유튜브 개설하셔가지고 현재 지금 유튜브도 하고 계시거든요. 이제 뭐 조금 조금씩 쇼트 영상도 올리시고 그러시는 상황이고, 자, 에어니엄 종류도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지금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모모다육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판매들 하고 계시고요. 오, 요게 백설공주라는 애예요. 백설공주. 자연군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이쁘네요. 어우, 요거는 굉장히 잘 다져졌네. 안나? 안나라는 아니네, 안나. 어우, 두수도 꽤 많고 수영도 부케 수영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음, 가격은 뭐 지금 현재 판매하시는 가격은 뭐 요렇게 오만 원이라고 돼 계시는데, 뭐 조금 오셔가지고 직접 오시거나 저기 하시면은 말씀하시면은 깎아주시기도 하실 것 같아. 자, 요렇게 철화 종류들.
자, 멀로 철화나 아리엘 철화나 뭐 요런 종류들도 많이 가지고 계시고, 자, 요렇게 지금 요렇게 판매를 하시려고 이렇게 많이들 저기 하시고. <gasps> 와, 이건 뭐야? 이게 집시인가? 아, 맞네요. 집시. 오, 집시 한몸 자연군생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많이들 가지고 계세요. 지수야 놀자님이 이제 키핑장 들어오신 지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아직 정리정돈이 지금 다 안 되신 상태예요. 이제 막 여름이다 보니까 이제 더우셔가지고 아직 키핑장에서 그렇게 자주 나오시지를 못하는 상황이라 지금 이제 정리정돈 하시고 계신 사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지수야 놀자님 keeping die인데 요 die하고 요렇게 두 die 쓰시고 계시네요. 아직 짐이 많이 내려와가지고 아직 푸시지도 못했어. 언박싱도 못하시고. <laughs>
놀자 아니고 뭐 하니?
<laughs> 지금 놀자리도 이제 저기 하셔가지고 정리정돈 하시면서, 어휴, 아이들이 굉장히 다져지고 이뻐요. 지수야 놀자님도 보시면은 제가 오늘 와가지고 처음 뵀지만은, 지수야 모아니님도 뭐하시, 처음 뵀지만, 와, 오, 오니까는 굉장히 미인이셔. 그리고 애들도 굉장히 예뻐. 땡글땡글하고. 자, 요렇게 보시면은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오, 여기 실생 지금 에스피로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색감이 물이 안 빠졌네요. 다져지기도 잘 다져지시고, 요 구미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제가 구미는 젬병이 해가지고 이게 뭐냐 뭐냐 파나에라? 오, 애들 요런 거 같은 경우 자연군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이쁘네. 지수님이 원래 저 좋아하시는 게 요런 콩보 사이즈들, 요렇게 해가지고 콩보 사이즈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 이쁘기는 또 되게 이뻐요. 요런 게 따글따글하게 다 붙여 놓으셔가지고. 자, 요렇게 보세요. 요런 식으로 지금 지수야 놀자님 요런 식으로. 자, 지수야 모아님님이 그래도 이렇게 키핑장 좋은 데서 이렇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가정에서 집에서 하시다가 이제 여기 키핑장 오셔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애들을 좀 다져가지고 이쁘게 키우시려고 그래서 내려오신 거거든요, 키핑장으로.
환경 자체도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사방이 다 트였어요. 사방이 다 트여가지고 굉장히 조건은, 환경은 좋네요. 환경 자체가 환기도 잘 되고, 지금 저쪽에도 보시면은, 어휴, 저기 누구, 뭐? 아, 여기 사장님 다이.
아니, 또 있긴 한데 이게 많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오, 백봉도, 와, 이렇게 백봉 대품. 이게 지금 사이즈가 보시면은 지금 거의 한 칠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백봉도 굉장히 이뻐요. 자, 이런 자연군생 같은 경우들 많고, 요게 지금 오팔리나 철화 같은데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야, 야, 여기 철화 종류들이, 철화에서 생을 풀린 애들이 많네요. 가지고 계신 게. 저 끝까지 있어요. 저 끝까지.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저기 하시면은, 여기에서도 판매들도 하시고 계시고 그러니까는 오셔가지고 이 충남 쪽 근거리 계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여기 오셔가지고 저기 하시면 구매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오, 이런 것도 통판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이쁘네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보시면은 지수야 보아님도 지금 유튜브 계속 개설해가지고 하시고 계시니까 주변에서들 많이 좀 소문 내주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 말고도 또 어디 한 군데를 또 들릴 데가 또 있어요. 거기 가가지고도 거기에서도 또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 지수야 보아님도 이제 완전히 다이가 다 이제 꾸며지시고 그러면은 제가 한번 더 내려올 거예요. 더 내려와가지고 한번 더 이쁜 모습으로 돼 있는 모습으로 해가지고 촬영을 해서 구독자분들한테 선보여 드릴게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 충남까지 내려와 가지고 지수야 모아님도 뵙고 뭐 다른 분들도 뵙고 가려고 온 거니까 다들 뵙고, 우리 여기 지수야 모아니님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도 많이 신청해 주시고. 자, 이렇게 보세요. 이제 아직 짐을 못 푸셨어. <laughs> 이제 언박싱을 하셔야 돼가지고 아직 지금 짐을 지금 키핑장 들어오신 지가 얼마 안 되셔서 지금 아직 짐들을 다 정리를 못 하신 상황이라.
자, 오늘은 다육천하가 충남까지 왔습니다. 자, 앞으로 많이 여기 지제야 모아니님도 많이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 제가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오후에 딴 데 가서 촬영을 하나 더 하고 그리고 인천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만 다육천하 티비 였습니다. 감사합니다.